이번 시간은 이 종이로 만든 계란판을 이용해서 이렇게 꽃바구니를 만들 거예요. 조금 있으면 어버이날도 오고 하니까 이렇게 꽃바구니를 만들어서 선물을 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요렇게 오릴 건데요. 요 안에 쏙 넣어 볼게요. 그러면 요 라인을 따라서 오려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계란판을 이렇게 올렸으면요. 이 안을 이렇게 천 스티커가 있으면 붙여주면 되고요. 없으면 다이소 같은 데서 이렇게 냅킨을 구매하면 됩니다. 이제 바구니의 아랫부분을 만들 건데요. 바로 이 막끈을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먼저 글루건을 이용해 아주 조금만 짜주고요. 얘를 살짝 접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시작할 거고요. 자, 여기 전체적으로 한번 두릅니다. 글루건을 이용할 때는 조심해서 데이지 않도록 가운데 살짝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옆을 따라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줍니다. 자, 그리고 나면 전체적으로 다 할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한 네 군데 정도만 세로로 길게 선을 남기고, 이제 글루건이 있으니까 계란판에 손을 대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하면서 한 바퀴씩 돌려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바구니의 아랫부분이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면 바구니의 아랫부분이 나왔어요. 자, 이 바구니 안에, 어, 노란색 장미로 채울 건데요. 장미도 잘 보면 색깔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진한 노랑, 연한 노랑, 그리고 크림색 같은 여러 가지 색상이 있는데 오늘은 그래서 노랑과 흰색을 이용해서 색을 조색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흰색의 절반을 떼어내고 노란색은 조그맣게 준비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굉장히 이만큼만 넣을까? 굉장히 조금만 넣어서 색을 섞어봅니다. 색의 표시가 금방 올라올 거예요. 자, 요렇게 분명 흰색과 다른 색상이 나왔고요. 기준을 이만큼으로 두고 얘를 밀을 거예요. 이렇게 밀고 난 다음에 얘를 살짝 누르는데요. 누르고 나면 얘가 방금 색을 섞으면서 클레이가 너무 부드러워졌기 때문에 얘가 깔끔하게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 끝에만 이렇게 살짝 돌돌돌 말아서 한쪽에 놓습니다. 그 다음 또 이만큼을 넣어요. 한 덩어리. 그래서 또 섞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진한 색이 나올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또 여기 한 덩어리만큼 준비하고요. 또 밀어서 살짝 눌러 놓은 다음에 끝만 살짝 말아서 또 한쪽에 놓습니다. 다시 섞고요. 이거를 뭐 두 개씩 준비해도 되고요. 선생님처럼 하나씩 준비해서 계속 순차적으로 준비해도 돼요. 또 이렇게 섞고요. 또 소량 떼어냅니다. 그리고 밀어서 끝을 말아주죠. 이번에는 그냥 노란색을 준비해서요. 또 말아줍니다. 자, 노란색에 빨간색도 아주 조금만 넣어서 섞어볼게요. 그러면 진한 노란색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살짝 눌러서 끝에만 말아서 또 말릴게요.
요렇게 앞과 뒤가 좀 말라야지 그 다음에 장미꽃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꼬아 갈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잡고요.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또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손목을 꼬아가면서 붙이게 되면 이렇게 장미꽃이 됩니다. 이걸 그라데이션 되듯이 쭉 따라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은 정말 손에 힘을 빼야 돼요. 얘를 이렇게 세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납작해져서 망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힘을 빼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손에 힘을 다 뺀 상태에서 돌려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렇게 만든 게 여기 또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이냐? 아까 쓰지 않은 노란색을 이용해서 만들 겁니다. 자, 요만큼 넣어주고요. 얘를 섞어주면 무슨 색이 나올 것 같아요? 맞아요. 저번 시간에 한 것처럼 이렇게 연두색이 나옵니다. 음. 자, 그러면 이걸 이 안에 넣어야 돼요. 그럼 우리 쓰고 남은 색깔을 이용해서 파랑을 넣어서 만들면 이런 색이 나와요. 왜 얘랑 얘랑 이렇게 나오냐면 흰색이 많이 들어갔고요. 흰색이 안 들어갔어요. 자, 그 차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안에 이렇게 본드를 발라주고요. 얘를 동그랗게 이용해서 꾹 눌러줍니다. 그런데 꽃다발을 대부분 보면 윗부분이 풍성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납작하게 동그랗게 만든 다음 얘를 이렇게 살살살살 눌러서 햄버거빵 윗부분 만들듯이 이렇게 만들어서 위에 올려주세요. 나뭇잎을 만들 때는 동그랗게 만든 다음 손바닥에 올리고 여기 손을 약간 사십오 도로 각도를 기울이게 한 다음 문질러 주게 되면 이렇게 물방울이 나옵니다. 이 물방울을 이용해서 꾹 눌러주게 되면 나뭇잎이 나와요. 그러면 요 끝에 부분을 맞추어서 쭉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이고 나면 이제 여기에 만들어 두었던 노란 장미를 붙일 때가 된 거예요. 그러면 내 마음대로 선 따라서 붙여주면 됩니다. 얘가 잘 안 붙는 건 얘가 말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에 본드를 좀 바르고 붙이면 더 잘 붙습니다. 자, 기본적인 요 틀 하나로 완성을 했으면 이제 또 살짝 꽃잎을 중간중간에 하나씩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장미꽃을 올려줍니다. 혹시 빈 곳이 있으면 이렇게 살짝 보이면 이렇게 또 나뭇잎을 올려주세요. 그러면 풍성한 장미 꽃다발이 됩니다. 자, 이렇게 놓으면 노란 장미, 여기 분홍 장미, 빨간 장미로 꽃다발이 이루어지겠죠.